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반복문, 루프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저번 시간까지 if문과 스위치 분기문에 대해 공부했는데요. 조건 A가 만족될 때는 코드 1이 실행되고 조건 B가 만족될 때는 코드 2가 실행되는 형태로 동작했습니다. 이렇게 분기문은 조건에 따라 실행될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요. 반복문은 특정 조건이 만족하는 동안 일정한 코드를 반복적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대표적으로 while문과 for문이 있는데요. 오늘은 while문과 do while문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While 구문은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While 구문을 적고요. 뒤따라오는 괄호 안에 조건식을 적습니다. 그리고 중괄호 블럭 안에 반복 실행될 코드를 작성합니다. While문은 조건식이 만족하면 중괄호로 둘러싸인 코드를 반복적으로 실행합니다. 코드를 한 번 다 실행하고 나면 다시 while문의 조건을 계산하고 반복할지 말지를 결정합니다. 조건식이 만족되지 않으면 그대로 while 구문이 종료되고 다음 코드가 실행됩니다. 제가 저번 시간 실습했던 프로그램을 메뉴를 3번까지 물어볼 수 있도록 바꿨는데요. 코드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메뉴를 출력하는 부분은 동일하고요. 카운트를 셀 변수를 선언하고 0으로 초기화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while문을 이용해서 카운트가 3 미만일 동안만 수행하도록 하였고요. 중괄호 안에는 저번에 짰던 프로그램을 그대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반복문을 마치기 전에 카운트를 증가시켰습니다. 그리고 반복문이 끝나고 난 뒤 마지막으로 안녕히 가십시오라는 메시지를 출력했고요. 그럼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개발자 도구에 메뉴가 출력된 걸 볼 수 있고요. 메뉴를 선택해달라는 프롬프트 역시 정상적으로 표시됩니다. 메뉴를 선택함에 따라 총 3번까지 메시지가 정상적으로 출력되고 반복문이 종료된 뒤 안녕히 가십시오라는 메시지가 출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카운트가 반복문을 실행되는 동안 1씩 늘어나면서 총 3번 실행이 되고 카운트가 3이 되었을 때 이 조건식이 만족되지 않아서 반복을 더 이상 하지 않고 종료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프로그램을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3개를 내고 사용자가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문제를 풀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역시 카운트란 변수를 선언해 두었고요. While문의 조건식에 true를 입력해 두었습니다. 이 경우 반복문은 계속 실행되게 되겠죠.
이때 반복문을 종료하기 위해서는 브레이크 구문이 필요합니다. 저번 시간 배웠던 스위치에서의 브레이크의 역할과 비슷하게 while문에서도 브레이크를 만나면 나머지 코드를 더 이상 실행하지 않고 while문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ntinue 구문이 있는데요. continue를 만나면 반복문의 제일 마지막으로 이동해 다시 반복할지 말지를 검사합니다. 그럼 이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while2.html 파일을 불러오면 문제가 나오고 이 문제를 틀린 경우 틀린 횟수가 출력되고 다시 문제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문제를 맞추게 되면 다음 문제가 나오고요. 다음 문제를 틀린 경우에 다시 틀렸다는 메시지가 나오고 처음부터 다시 문제가 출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문제를 모두 맞추게 되면 참 잘했다는 메시지와 함께 프로그램이 종료되고요. 코드를 보면 사용자로부터 정답을 입력받고 if문을 이용해 정답을 비교합니다. 정답이 아닌 경우 콘솔 메시지를 출력을 하고요. 이때 카운트에 플러스 플러스 연산을 이용해서 틀린 횟수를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continue 명령을 통해서 이 뒤에 있는 문제들이 출력되지 않도록 하고요. 반복문의 마지막으로 이동하게 되고 while 안에 조건식이 true이기 때문에 다시 문제가 출력되게 됩니다. 세 번째 문제까지 맞추고 나면 브레이크 구문을 만나게 되고요. 이 경우 while문을 빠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반복문을 활용하면 조건에 따라 프로그램이 반복적으로 실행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